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양점집 영보신당입니다.
오늘은 이제 52세가 되신 우리 쥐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좀 어떤 성향이나 특징을 가지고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네. 이분들은 이제 보는 입장에서는 다른데, 응?
음,
제가 보는 쪽에서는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그러니까 겉으로 사람이 겉으로 보이는 모습하고 이제 속내가 있잖아.
네. 내면. 그쵸.
그렇다고 겉다르고 속다르다는 게 아니야.
음,
근데 겉으로 보이는 쪽에서는 다 모든 사람하고 흡수는 될 것 같아.
음, 음,
어울더울 다 흡수는 될 것 같아. 그렇지만 이분들은 내 머릿속에 선이 있어요.
음,
1, 2, 3, 4, 5가 뚜렷해.
어,
그래서 1이 지나가야 2가 되고 2가 지나가야 3이 되는 굉장히 정확한 성격을 갖고 있어.
음,
그러니 일반 사람들이 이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아, 이 사람은 다 어울더울 할 것 같아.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어,
굉장히 예민하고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선을 갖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궁금해서 가기는 가.
음, 음,
내 거 아니면 다시 와요.
음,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까다롭지. 다루기가 힘들고 내가 이 사람을 100% 안다고 생각하지만 끝없이 양파같이 까면 깔수록 나오는 사람들이야.
음,
그러니 예민해, 까다로워, 다루기가 힘들어.
음,
알고 있는 부분에서 다가 아니야.
음,
자기 생각대로 내가 생각한 것이 법이고, 응?
음,
그렇다고 해서 이기적이다라고 하는 거는 아니야.
음,
응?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것이 다른 사람들이 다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은 한번 내가 찍어보고 맛을 봐야 안다.
음, 소신. 음, 음,
그만큼 의심도 많고 쉽게 쉽게 누구를 믿고 가지는 않아.
음,
그렇지만 이런 반면에 또 마음은 여리고 눈물도 많아.
어,
이분들도 또한, 응? 내가 친정자, 뭐 시댁자, 뭐 이런, 그러니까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내가 다른 형제자가 있고 자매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꼭 장남이 아니더라도 장녀가 아니더라도 내가 장남 장녀의 역할을 하면서 가시는 분들이 많아.
음, 음, 음,
그렇지만 이분들은 그 공덕은 없어. 좋은 말은 못 듣는다는 거야. 그냥 당연시 여기는 그런 것들에 이분들이 조금 많이 속상함은 갖고 있죠.
음.
왜? 어느 정도 그래도 그 뭐 받으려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말 한마디라도 이렇게 듣고 이분들은 잘한다 잘한다 해주면은 더 많은 거를 10개를 주고 100개를 주고 하는 쪽인데 그것들을 사람들이 잘 몰라주는 쪽이 많았다.
네. 그쵸. 음.
근데 또 이분들이 또 머리도 상당히 똑똑하고 또 갖고 태어난 사주 자체가 가만히는 못 있어.
음.
그러니 천지사방을 돌아다녀야 되는 사주. 또 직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런 거 있지.
네.
공무원 줄기, 뭐 회계, 뭐 이런 분들 머리를 쓰고 숫자를 다루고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갖고는 있어요.
음. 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적인 사람은 아니야. 응? 정적인 거와 동적인 거를 같이 갖고는 있다. 내가 하는 일 자리에서는 완벽하게 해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안 돌아다니냐?
음.
돌아다녀야 돼.
음.
내가 어디라도 옆집 마실이라도 돌아다녀야 되고 답답함을 못 참고 내가 먹고 싶을 때 먹어야 되고 자고 싶을 때 자야 되는 자유로운 영혼을 갖고 있다.
음.
사실 이분들이 이렇게 외국 나라 먼 나라 또 직업적으로 본다고 하면 무역, 응?
음.
또 누구를 가르치는 사주들, 응? 윗자리에서 누구를 부리는 사주들, 또 그렇다고 해서 또 공무원의 사주만 있냐, 응?
음.
예체능, 예능, 예술적으로 손재주들로 이렇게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재주가 많으면 옛말에 고생한다 하잖아.
그쵸.
응? 왜 너무 다재다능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고 싶은 것도 많아, 먹고 싶은 것도 많아, 궁금한 것도 많아.
음.
하지만 이분들의 이 고집은 있대. 이 중간 과정을 미리 알아버려, 이분들은. 그러니까 그만큼 촉이 좋다는 거죠.
어.
응? 그래서 되니 안 되니를 본인의 판단으로 해서 끝 마무리를 못 짓는 분들이 조금은 있다. 응? 그래서 이 계묘년에 임자생을 뽑은 이유들은 살아가고 못 살아가고 하는 거는 이분들도 굴곡은 많았어. 응? 인간의 반란. 내가 믿었던 곳에서 뒤통수를 맞는 쪽, 이런 부분들은 내가 어디 가서, 그러니까 회사에서나 뭐 직장에서나 뭐 사회에서나 이분들은 100명이 있거나 1000명이 있거나 늘 뛰는 사주를 갖고 있지 묻혀서 가는 쪽도 사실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늘 뛰니 사람한테 구설이 많겠죠.
음. 그쵸.
내가 가만히 무엇을 잘난 척을 하는 것도 아니지만서도 늘 뛰기 때문에 내가 사람들의 구설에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된다.
음.
하지만 이 사람들이 꼭 그렇게 구설로 들어왔다고 해서 그게 마음 졸이면서, 응?
음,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것 때문에 고민으로 들고 오지는 않아. 왜 그 정도의 깡과 그 정도의 높은 사주, 강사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은 이겨먹을 수는 있다.
음,
응? 잠시 잠깐 시끄러운 게 고달플 뿐이지, 그 수를 조금 넘어가면 이분들은 어디든지 간다고 하더라도 이 구설과 시끄러운 것들은 다 따라요.
네. 음, 음,
응? 그러니 그거는 이제 즐기고 가셔.
음, 음,
잘나서 그래. 똑똑해서 그렇고 튀니까 그렇고. 근데 이 제가 계묘년을 뽑은 이유는 계묘년에서 이분들은 내가 이 직장에서 요 직장으로 완전히 바꿔 타는 것도 있지만서도 한 자리에서 같은 부서에서 다른 부서로 넘어가면서 상승의 기운도 갖고 있다.
음, 음, 음,
그거는 상승이 뭐냐? 월급이 올라가던가, 또 진급이 되던가, 이런 것들을 다 갖고는 있죠.
음, 음,
아무리 뭐 삼재라고 해서 뭐 다 뭐 꼬꾸라지겠어.
음,
근데 들어오는 삼재에서는 별로 재미난 것들은 없었어. 구설 때문에. 근데 계묘년으로 넘어가면서는 이분들이 자기 자리에서 조금 올라가는 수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계묘년에 조금 뽑았어요.
음,
그런데 계묘년에 좋다고 좋은 띠로 뽑았다고 하더라도 구설, 시비, 이런 다툼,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은 늘 몸에 따르고 있다.
음, 음,
그러니 그 부분은 너무 신경 쓰지 않고 가셔도 되고 무시해도 조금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응? 다만 여기에서 또 이분들도 성질이 또 보통 성질은 아니야. 참았다가 한번 터지는 것이 무서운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내 성질 못 이기고 또 그르칠 일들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음, 음,
또 이분들이 또 그런 부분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고 이분들은 또 보는 눈도 좋고 촉도 좋아.
음, 음,
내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동산 쪽으로도
음,
세컨 직업으로 조금 뭐 공부를 할 일이 있으면은 조금 해놔서 나중에 이런 분들이 좀 이렇게 부동산 쪽으로 해놨으면 좋겠어.
음, 음.
부동산이 지금 어렵기는 하지만 늘 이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네, 맞죠.
지금 하반기부터는 조금 움직임을 조금 타고 그래도 최장 이게 풀리려고 하면은 한 3년 정도는 봐줘야 돼.
음, 음,
응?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지금 준비를 해서 그때를 조금 대비를 해가지고, 응?
음,
그 부동산 쪽으로도 또 괜찮으니까 했으면 좋겠다.
음.
다재다능이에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이 계묘년에 좀 여러 가지 도전도 해보시면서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또 자세하게 또 나의 신년 운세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생년월일 넣어서 보면 아예 또 다르게 점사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선생님?
네. 또 다르죠.
음,
많이 달라요. 제가 또 좋은 말 또 했는데 왜 나한테는 이런 말 해주냐고 막 하는 사람도 있어.
음, 아,
응? 근데 나도 좋은 말만 해주고 싶지.
음,
응. 근데 저는 늘 보는 것은 그분이 딱 들어왔을 때 관상도 봐야 되고, 관상에서 거의 70%는 다 좌지우지가 돼.
맞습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관상, 또 조상의 줄력, 이런 것들은 다 되니 그래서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아, 그렇습니다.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저 방문이나 또 전화상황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네요, 선생님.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